자, 여기에 접하고 얘랑 평행하다는데? 그럼 기울기가, 아, 뭐야, 기울기가 뭐다?
아, 기울기는 2이고.
2x 플러스 b라고 해주면 되겠지.
네.
그럼 a는 일단 2가 되겠죠.
네.
그럼 이 두 함수가 서로 뭐 한다고?
접한다.
위로 볼록한 2차 함수랑 기울기 양수제 접한다.
네.
이런 느낌 아이가?
맞아.
그러면 만나는 교점 찾는 식을 이렇게 세웠을 때, 그리고 내가 원하는 2차 방정식 모양으로 만들었을 때 근의 종류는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중근이 나온다.
네. 네. 중근이.
접한다, 중근이다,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된다, d는 0이다.
네.
다 똑같은 말이니까 이것도 4분의 d는 뭐가 돼야 된다? 0이 돼야 된다.
그 0이 돼.
그래서 불러봐.
네. 1 마이너스 b 플러스 2.
어우, 잘해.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이죠.
네.
B는 뭐다?
3이다.
그러면 a랑 b랑 둘 다 찾았으니까 두 개 더하라는 거 끝까지 확인하고.
네.
네.